너무나도 익숙한 황야의 바람소리군.
아무도
온 힘을 다해 덤벼라. 어디 날 즐겁게 해봐라.
난 여기다.
조종이 소리에 응하여 울린다.
얘들아, 도와주러 왔어. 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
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.
난 여기다.
용암은 앞을 향해 나아갈 뿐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. 응? 다들 이쪽으로 와!
내가
나를 따라 그림자 속으로.
영혼의 강 피안으로 건너가리.
여기라면 전황이 한눈에 보이네.
죽기 전이라면 나를 볼 수 있을 거다.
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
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고. 죽기 전이라면 나를 볼 수 있을 거다.
무슨 일이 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거야.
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고. 나를 따라 그림자 속으로.
정했나? 너는 나의 원적인가? 아니면 놀이개에 불과한가?
내 피가 끓어오르.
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고. 내 영역에 숨어 들어왔고.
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거야.
불길에 따라잡히기 싫다고? 그럼 더 빨리 뛰어야지.
Mission accomplished.
힘들어. 박사, 졸린데 이제 돌아가도 돼?